사실은 이제 그 로맨스 드라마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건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의 케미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어, 어쨌든 그, 그 케미를 위해서 최대한 두 사람의 어떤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좀 들으려고 노력은 좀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사실은 현장에서 어, 사실 로맨스 드라마를 하다 보면 어, 대본에서 본 느낌보다 뭔가 더, 더 크게 오는데? 약간 이런 것들이 사실 두 사람의 케미에서 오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장에서 좀 얘기를 많이 하거나 이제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이게 의견, 의견 같은 것도 좀 많이 물어보고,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 뭔가 좀 친해지고, 아까 세종 씨가 말씀, 말했던 것처럼 뭐 뒤쪽에 가면 그냥 제가 뭘 하지 않아도 이게 서로 뭔가 어, 눈만 쳐다봐도 뭔가 이게 케미가 살아나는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초반에 얘기를 되게 많이 하게 돼요. 어쨌든 저 다, 어, 수지 씨 외에 저 네 분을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노래도 어쨌든 연습을 하고, 직접 녹음들을 다 하고, 그리고 안무도 직접 짜고, 이제 그러다가 사실은 저 무대를 위해서 일본을 간 거였기 때문에 이제 되게 많은 과정이 있었어요.
연습을 해서, 예.
이제 저희가 본 무대에 섰던 건 아니고 프리퀄 무대에 섰었는데 이게 딱 두 번밖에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 번은 제대로 하고 한 번은 드라마 상황을 찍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사고 나는 어떤 상황을 찍었어야 되는데, 그 처음에 제대로 처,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했을 때 되게 벅차더라고요.
마치 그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된 그런 느낌이었겠어요.
<laughs> 네. 제가, 제가 저, 저들을 데뷔시키는 것 같은. <laughs> 그래서 엄청 되게 감동적이었고, 나름. 그리고 아, 이게 진짜 제가 드라마를 하면서 별일을 다 해보는구나 하는 생각을.
아, 지금도.
네, 어, 원준이는 정말 지극히 평범하고 어, 또 순수하고 또 이십 대 초반에 원준이만의 어떤 책임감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인물인데요. 셰어하우스에 들어오게 되면서 두나를 만나게 되면서 매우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밀어내다가 어떻게 하다가 저도 모르게 원준이도 모르게 어, 두나한테 스며들면서 뭔가 의지가 되고 싶고 여러 가지 감정들을 두나를 만나면서 느끼는 인물인 것 같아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은 원준이가 그 그 세 명의 여자들을 대하는 어떤 씬들이 많으니까 사실 원준이 캐릭터가 가장 좀 감정의 변화가 되게 많긴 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관해서 뭐라, 뭐라 그럴까, 이렇게 조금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계속 이제 물어보고 본인의 어떤 느낌을 좀 물어보고 그리고 그것들이 이제 나올 수 있게끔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막 많이 했는데 이제 제가 너무 좋았던 건 딱 저거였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예, 물어봤을 때 생각이 많고 어, 사실은 원준이 약간 그럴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저런 것들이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제 너무 성실해요. 네, 너무 성실하고 그리고 되게 솔직하고 어쨌든 본인의 어떤 이 드라마 속 감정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모든 걸 이렇게 뭐 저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 이렇게 어떻게든 그걸 끌어내려고 하는 어떤 그 성실성? 이런 것들이 되게 옆에서 보기에 너무 좋고 뿌듯하고 예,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 갑자기 지금 속마음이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일희일비하지 않고 굉장히 성실한 그런 원준의 모습과 맞닿아 있는
어, 저는 일단 이십 대 초반이긴 하지만 두나가 본인이 생각할 때는 굉장히 나름 좀 뭘 좀 안다라고 생각, <laughs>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원준이보다는 누나이기 때문에 약간 좀 어른인 척하는 그런 식으로 좀 다가가려고 했던 것 같고, 그러면서 한 번씩 원준이가 어, 옳은 소리를 할 때, 뭔가 두나의 정곡을 좀 찌를 때, 그럴 때 이제 아, 내가 정말 좀 내 감정을 알아채지 못하고 그동안 살고 있었구나 라고 그런 좀 깨닫는 지점들에 또 좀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
어, 난 다 안다.
어, 저는 일단 두나가 경계심이 많을 때, 어, 두나가 쓰러져서 병원을 가게 되는데 원준이가 세상 무해하게 자신을 보호자라고 칭하면서 이렇게 증상을 알려주고 충전기를 가져다주고 그런 모습이 그때 제가 거의 초반 촬영이었었는데 그래서 더, 아, 진짜 두나도 본능적으로 알았겠구나. 쟤는 진짜 무해하고 어, 쟤를, 쟤에 대한, 아니, <laughs> 원준에 대한 <laughs> 호기심이 딱 생겼던 순간이라고 생각을 촬영하면서 정말 많이 했어요.
저는 어, 만약에 극 이두나를 어, 작품 이두나를 초, 중, 후반으로 나눴을 때 제가 볼 때 원준이는 자기도 모르게 초반부터 설레긴 했지만 표현하는 방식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좀 밀어내거나 좀 부정하거나 그러다가 중반부로 이렇게 넘어가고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매번 원준이는 두나한테 설레지 않았을까. 물론 아픔 이게 어 이거 이게 해도 되는가요? 아니, 이거 스포
네, 죄송한데 아무 얘기도 들은 게 없는데 지금 혼자 혼자 스포라고 지금 뭔 상황인지.
아, 아 이제 앞으로 아니 아니 그
예. 예, 세종 씨.
네, 일단 하겠습니다. 그 아픔도 느끼는 때가 많거든요.
네.
그러면서 원준이도 변화하고 근데도 마음속에 <laughs> 그런 설레이는 감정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중에 만나면 어떤 대사를 해요.
네.
두나한테. 그래서 잘 자세히 생각해보면 원준이는 애초에 처음 봤을 때부터 설레지 않았나 싶습니다.